자, 그 다음에 상용 로그라고 하는 걸 배울 건데, 상용 로그가 뭐냐면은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하겠다는 얘기야. 밑이 얼마인 거? 밑이 십인 거. 그냥 밑을 십이로 하는 거는, 상용이라는 거는 자주 사용한다는 뜻이야. 이건 우리가 많이 쓰는 거니까 그거는 아예 밑을 생략해서 쓰기로 했어. 이제까지 밑도 쓰고 진수도 쓰려고 하니까 어떤 우리가 로그라는 거는 하나의 수야. 정확하게 얘가 얼마라는 거 우리가 감지하긴 조금 힘들더라도 얘가 하나의 수인데 너무 복잡하잖아. 근데 상용 로그는 자꾸자꾸 쓰는 건데 그렇게 밑하고 진수 다 둘 다 쓰려고 하니까 복잡하니까 밑을 생략해. 그러면 앞으로 밑을 생략한 로그가 딱 나와서 선생님 밑이 안 나왔어요. 밑이 얼마인 거라고?
십,
그걸 상용 로그라고 하겠다는 거야. 상용 로그는, 상용 로그는 우리가 이걸 자주 쓰는 거라고 했잖아. 자주 쓰는 거다 보니까 일 점 영영부터 구 점 구구까지 그 상용 로그 값을 표로 만들어 놨어. 네 책 뒤에 봐봐. 맨 뒤에. 맨 뒤에. 더, 아니, 그 앞에. <laughs> 표지는 빼야 될 거 아니야. 상용 로그는 표로 만들어 놨어. 그러니까 우리가 너 이제까지 이런 거 있잖아. 로그, 로그 이에 삼, 뭐 삼에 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숫자라고는 하는데, 숫자라고 하는데 도대체 얘가 얼마지 알기가 힘들잖아? 근데 뭐, 뭐 밑이 다른 어떤 것들은 다 표로 안 만들어 놨는데 밑이 십인 것은 표로 만들어 놨다는 거야. 로그 이 얼마죠? 로그 이 얼마죠? 근데 표를 찾아보면 얘가 얼마인지 나와 있어. 이랬어? 단 모든 상용 로그의 값이 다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얼마부터 얼마까지만 나와 있다?
일부터
자, 이제 그 부분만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볼게. 표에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나와 있다고?
일부터
음. 표에는 n이라고 할게. n이 일 점 영영부터 구십구 점 구, 구 점 구구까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십보다 작은 것들만, n은 그냥 숫자고 그런 것들만 상용 로그의 값이, 로그의 값이 나와 있다는 거야. 똑같이 로그 취해줄게. 로그 일 점 영영, 로그 일이지. 로그 구 점 구구 말고 로그 십 작다야. 그러니까 는이 안 붙는다는 얘기야. 로그 십. 그러면 요 값은 로그 일과 로그 십 사이에 있을 거 아니야. 로그 일 얼마야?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잖아. 진수가 일이면?
일, 영,
아, 빨리 똑바로 얘기해. 아, 이 백지, 이, 이 갑자기 이제 머릿속에 새하얘지는 그 순수한 상태. 빨리 얘기해봐.
영,
영이야. 그리고 로그 십은 얼마일까?
일,
그렇지. 자, 표 봐봐. 표에 다 어떻게 써졌냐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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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라고 써져 있어. 여기 앞에 점이 뭐냐면 영 점 얼마 얼마 얘기하는 거야. 표에 있는 것들 전부 다 다 소수란 얘기야. 이해됐어? 소수 또는 뭐 소수 부분 이란 얘기야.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아, 표에는 다 일부터 십보다 작은 것까지라 로그를 해보니까 영하고 일 사이니까 다 영 점 얼마 얼마인 값들이네 라는 거야. 이거 중요해. 표를 찾았는데 거기서 이 점 얼마 나왔어. 그럼 맞다, 맞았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야. 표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다 소수 부분. 자, 그러면 자, 간단하게 상용 로그를 배웠으니까 이런 거 해볼게. 그럼 얘 얼마겠니? 천은 십에?
세 개,
자, 밑이 십인 거거든.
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니?
마이너스 삼,
자, 요 부분을 지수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거든. 십에 이거 몇 분의 몇이라 써야 될까?
삼분의 이,
그렇지. 루트 분모 백이니까 제곱. 됐어? 자, 표 찾는 것들. 자, 표 찾을 때는 항상 생각해야 돼. 표에는 일 점 영영부터 그리고 십보다 작은 것들만 있어. 그러니까 아무리 커도 구 점 구구까지밖에 없다는 얘기야. 자, 숫자들 봐봐. 사 점 얼마 얼마들이니까 표 찾으면 다 할 수 있겠지. 표 찾는 건 다 할 수 있어. 자, 사 점 칠이만 찾아봐. 로그 사 점 칠이
영 점 육칠삼
라는 얘기야. 됐어? 자, 이제 그러면 이런 게 궁금한 거야. 어, 그러면 선생님 그냥 다 표로 만들어주지 왜 일부터 구 점 구구까지만 구 점 구구까지만 표로 만들어 놨나요? 됐어? 왜 그런 게 궁금한 거야. 그렇게 만들어진 이유가 있어. 우리가 모든 숫자를 다 표로 만들 수는 없잖아. 됐어, 안 됐어? 모든 숫자를 다 표로 만들 수가 없어. 얘 봐봐. 칠십이 점 오 표에 있을까 없을까? 없어. 하지만 일, 뭐 십보다 더 큰 수, 표에 없지. 십 이상에 있는 숫자 또는 아예 일보다 작은 수 또 표에 있어 없어? 표는 일 점 영영부터 있는 거야. 그럼 선생님 이런 거는 표에 없잖아요. 표에 없지만 우리는 이제부터 상용 로그부터는 어떤 로그를 만났어. 상용 로그를 만났어. 그럼 제일 처음 해주는 일이 뭔지를 알려줄게.
칠십이 점 오지만 이 숫자를 이렇게 바꿔줘야 돼. 칠 점 이오. 자, 정수 자리가 한 자리만 나와야 돼. 일하고 십 사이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굳이 칠 점 이오를 이렇게 바꿔줘야 돼. 근데 원래 숫자하고 같아지려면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야 되겠니?
십.
상용 로그는 이런 거 처리해줄 수 있거든. 무슨 말인지 됐어, 안 됐어? 그런 걸 처리해줄 수 있어, 상용 로그는. 밑이 십이니까 생략하는 거야. 자, 얘를 곱하기로 나타내면 그러면 로그 칠 점 이오 더하기 로그 십 이렇게 될 거란 얘기거든. 그러면 아, 칠 점 이오는 표에 있어, 없어? 칠 점 이오는 표에 있어.
이십.
그리고 로그 십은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자, 얘 계산할 수 있어. 얘 그럼 얘는 일 더하기 영 점 팔육공삼이 되는군요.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는 거야. 됐어, 안 됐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상용 로그를 만나면 모든 상용 로그는 이런 모양으로 바꿔줄 거란 얘기야. 이런 모양으로 바꿔, 이 진수를 바꾸고 진수를 바꾸고 각각의 로그의 합으로 나타내면 이 로그의 정수 부분, 이 다 계산했을 때의 정수 부분, 이 정수 부분은 곱하기 십의 몇 제곱이 결정을 해. 그래서 지금은 십이지만 여기 뭐 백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숫자가 될 수도 있겠지. 그리고 표를 찾은 부분, 표를 찾은 부분이 바로 소수 부분이야. 됐어? 항상 그렇게 돼. 상용 로그는. 일보다 작은 경우도 그렇게 돼. 얘도 그렇게 바꿔줄 거야. 어떻게 바꿀 거냐면 무조건이야. 일 점 얼마 얼마부터기 때문에 칠 점 이오로 해줘야 돼. 근데 원래 숫자가 같아지려면 여기다 얼마를 곱해야 될까?
십분의
그치, 십분의 일 곱해갖고 소수점 앞으로 한 칸 보내야 원래 숫자하고 같아지는 거야. 자, 그러면 마찬가지 이 상태 일부러 이렇게 바꾼 거야. 일부러. 일부러 이거, 이거 두 개 곱해서 처음 하러 돌아가면 안 돼. 일부러 따로따로 계산해 주려고 한 거야. 왜? 칠 점 이오는 표를 찾으면 있고 로그 십분의 일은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는 숫자거든. 마찬가지야. 얘 얼마? 얘부터 써줄게. 얘 얼마야? 로그 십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야. 그리고 표 찾으면 돼. 됐어? 마찬가지로 얘가 소수 부분이고 얘가 정수 부분입니다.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요거 계산해버려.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영 점 일삼구칠이거든. 자, 마이너스 일삼구칠을 소수 부분이라고 하지 않아.
가연아, 마이너스 일삼구칠은 소수 부분이라고 하지 않아. 우리가 수학에서 얘기하는 소수 부분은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걸 소수 부분이라고 보통 정의해. 물론 뭐 단 이렇게 해서 나올 거야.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걸 소수 부분이라고 해서 선생님 이것도 소수잖아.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됐어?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지금과 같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소수 부분으로 꼭 바꿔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얘기가 정리된 게 바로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야. 그래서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계산하려면 우선적으로 얘를 먼저 정리해줘야 돼. 얘를. 얘를 어떻게 정리해줘야 되냐면 얘를 a 곱하기 십의 n제곱으로. a가 뭐냐면은 정수 부분이 딱 한 자리만 나오게. 몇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소수점을 막 움직여야 될 거잖아. 십을 곱할 수도 있고 백을 곱할 수도 있고 뭐 십분의 일을 곱할 수도 있고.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정리를 해서 로그를 계산하면, 그 다음에 로그를 계산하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계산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됐어. 그거에 관한 연습을 조금 해볼게. 일 번은 할 수 있을 거고, 표 찾는 것도 할 수 있을 거고, 아, 삼 번, 사 번하고 오 번만 같이 풀어볼게. 풀 시간 지금 줄 거야. 사 번하고 오 번. 연습하면 앞에 있는 문제 자동으로 돼. 자, 이거 표에 있다고 없다고? 그러면 우선은 요거부터 정리를 해줘야 돼. 얘부터 어떻게? 뭐 곱하기 뭐로?
삼 점 칠 곱하기 십.
그렇지. 원래 숫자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그러면 로그 삼 점 칠칠 더하기 로그 십 일부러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얘는 표 찾으면 있고 얘는 얼마니까?
일.
일이니까. 얘 표 찾으면 일 점 오칠육삼 이렇게 써주면 돼. 됐어. 자, 지우고 할게. 자, 얘 어떻게 바꿔줄지 얘 바꿔줘야 돼. <clears throat> 로그. 상용 로그지.
삼 점 육 오.
자, 소수점이 지금 몇 칸이 움직인 거야?
두 칸.
그럼 다시 앞으로 가려면 얼마를 곱해야 되게? 그렇지.
백분의 일.
됐어? 그럼 얘 어떻게 된다고?
로그 삼 점 일구 더하기 로그 육분의
그렇지. 자, 얘는 표 찾으면 있어. 삼 점 육오니까 영 점 오육이삼이야. 얘는 계산을 해야 돼. 밑이 십이니까 계산이 되는 거거든. 얼마?
마이너스 이.
지금은 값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소수를 끝까지 계산은 해줘야 될 것 같아. 됐어? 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숫자가 주어졌어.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일이고 소수 부분은 마이너스 영 점 사삼칠칠이라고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정확하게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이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오육이삼이야. 됐어? 자, 삼 번. 루트가 있지만 해결할 수 있잖아. 루트 어떻게 해결이 돼?
삼 점
지수로 바꾸면, 루트 지수로 바꾸면. 루트 지수로 바꾸라고.
삼 점 팔육 이분의 일.
에. 그렇지. 그 이분의 일 앞으로 나오면 돼. 그 얘는 뭐 소수점 옮길 게 없으니까 영 점 삼, 로그 삼 점 팔육 찾으면 돼. 이분의 일 바로 계산하면 된다. 됐나요?
음.
자, 상용로그에서 중요한 부분이 오 번도 중요해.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얘가 안 나왔거든. 얘가 안 나왔어. 자, 근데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자, 여기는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까지만 구하라네. 우리 n을 끝까지 계산해볼게. n 끝까지 계산할 거야. n 계산할 거야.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쉬워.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됐어? 자, 얘도 쉬워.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자, 얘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 정수 부분 얘기해봐.
마이너스 일.
그렇지. 소수 부분 얼마일까? 이거 소수 계산을 조금 해야 되겠는데. 더해서 일 되면 돼.
근데 정수가 왜 마이너스 일?
응. 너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 아까? 그럼 안 된다고 했잖아, 방금. 위에서. 지워버렸네. 이 숫자가 얘기하는 거. 자, 봐봐. 좀 쉬운 소수로 얘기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점 오. 얘가 의미하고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를 더 봤다는 얘기야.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아니라고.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이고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영 점 오인 거 아니라고. 왜 아니지?
소수.
그럼 얘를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굳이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야. 됐어, 안 됐어? 자, 조금 더 쉬운 소수로 예를 들게. 마이너스 삼 점 이를 생각해보란 얘기야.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삼, 소수 부분이 마이너스 영 점 이가 아니란 뜻이야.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
마이너스 삼.
얼마여야 될까? 원래 수
영 점 팔.
됐어? 내가 아까 얘기했지? 더해서 일 되게 하면 된다고. 왜냐, 우리 빼기보다 더하기가 더 쉬울 수 있어서 생각이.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 얘 봐봐. 요거 보니까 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오이육이거든. 그래서 정수 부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수 부분 마이너스 이고 소수 부분은 플러스 영 점 얼마 얼마로 만들어줘야 돼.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해봐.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얘기해봐.
마이너스 오. 영 점 칠 일 팔 오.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은 저, 로그 n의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만 구하라고 해서 내가 그렇게 했는데 아까 내가 뭐 구한다고 했지?
N.
요 n 구한다고 해서 그 n 구하는 게 상용 로그에선 그게 문제가 돼. 그거 찾는 부분은 이제 각각을 다시 로그로 바꿔주면 돼. 자, 삼은 로그로 바꾸면은 로그 십의 거듭제곱이 돼. 얘는 바꾸면 돼. 선생님, 근데 얘는 어떻게 로그로 바꾸죠? 얘는 표 찾으면 돼. 표 한번 찾아봐. 빨리 표 찾아봐. 육육사육. 뒷장 육육사육 찾아볼까? 여기 있나 보다. 육육사육 찾아봐. 육육사육. 얼마야? 사 점
육 이.
사 점 육이. 됐어? 아직도 안 끝나서 로그들끼리 더했잖아. 아, 그러면 진수들끼리 곱하는데 천을 곱했으니까 하나, 둘, 셋. n 얼마였다?
사천육백이.
그렇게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안 됐어? 자, 얘도 한번 찾아볼까? 로그로 바꿔줄 거. 로그 얼마가 사지?
만.
자, 얘는 어떻게 찾는다고? 표 찾는다고. 표에 나와 있어. 그리고 문제는 문제의 표를 줄 거야. 로그 얼마야? 일,
일 점 일 구.
일 점 오오?
응.
그러면 소수 만을 곱했으니까 얘 로그 얼마? 일, 오, 오에다 공 몇 개 더 붙어야 돼?
두 개.
n이란 뜻이야. 됐어? 자, 하나 더. 얘 로그가 이렇게 생겼잖아. 자, 얘도 로그로 바꿀 수 있어. 로그 얼마게? 마이너스 이.
이분의
여기는 다 십의 거듭 제곱이어야 돼. 밑이 십인 거거든. 마이너스는 그렇지.
백분의
백분의 일이어야 되는 거야. 됐어? 얘는 표를 찾으면 돼. 구사칠사가 얼마니? 없어?
팔 점 팔 이.
자, 이번엔 백분의거든? 소수점이 뒤로 가야 되는 거야? 앞으로 가야 되는 거야?
앞으로.
그치. 백을 곱하는 게 아니거든. 소수점이 앞으로 가야 돼. 영 점 영팔팔육이구나. 아, 이거 앞에 빼먹으면 안 돼. 로그. 그래서 n이 요거구나 하고 알 수 있다는 얘기야. 마지막 건 뺄게. 그 페이지 한번 풀어봐.